가위바위보, 보, 보. 스크롤 뭐였지?
저도 몰라요. <laughs>
선우가 한 번씩 해봐. 성공 먼저.
지는 게 마음 편할지도. <laughs> 제가 호봉이죠?
응. 나 나미 때문에 후공해야 되나? 킵.
이대로 할게요.
엔드.
먹이 가져올게요. 종료입니다.
어, 뭐야. 라이프를.
흰수염. <laughs>
중독이야. 5천이다.
6장 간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 어허이. 엔드. 사실 이거 쓰고 싶어서 짠.
오키쿠. 오키쿠. 일단 버기.
오케이.
불주먹 가져올게요.
주먹.
아, 저기다 쏘긴 좀 아쉬운데. 나중에 그 고양이 세트 나왔을 때 쏘는 게 제일 맛있는데.
아, 샴푸지.
5천이다.
맞습니다. 오메.
종료.
아, 진짜 3거든. 너무 역겨운데?
에이, 뭐 고등 가지고요. 이 중 하나는 살겠죠.
아, 진짜 고든 2개.
아, 미쳤다.
5천거든. 5천거든. 나미. 추? 맞나, 이거? 추 못 쓸 것 같은데. 하치.
하치.
남. 김. 엔드.
오케이.
6,500 키쿠요.
유키쿠. 왜 주워?
나미키에요.
아,
종류요?
이건 기분이 나쁜걸?
아, 고든 너무 막 썼나? <laughs>
킹. 버기거든.
버기 맞아요?
왜?
저 참격이잖아요.
아이 뭐야, 얘 청약이네. <laughs> 버기 다단. 아니, 거든 다단. 이게 뭐야? 아니 잠깐만.
아, 이것도 동 붙여서 치죠, 그러면.
아니 돈 붙여. 그게 맞나? <laughs> 잠깐만. 아, 에반데. 2000 거든. 5000 다단.
나다냐?
안돼. 아, 아이씨, 불주먹 날라오는데.
네.
괜찮아.
손친남이요.
세 장으로 5000 두 개면 나쁘지 않아.
일단 오키쿠나 줄게요. 6,000이네요.
됩니다. 2000 카운터.
7,000이네요.
진짜 맞습니다.
8,000이네요.
아, 뭐야, 8000? 8000 너무 아깝네. 맞아요.
둘 다 죽일게요. 종료요.
핸드는 없겠지?
3장입니다.
세 장. 구동.
진짜 참격이라서 버기 못 죽이는 게 너무 웃긴데요. <laughs> 아, 이건 안 웃긴데.
버기 죽이는 <laughs> 클리크 버리고. 하...
리드 치고 싶지가 않은데.
8,000? 말고. 삼동으로 뭔가 하고 싶.
아, 리드 쳐야 된단 말이야. 핸드 3장.
네, 세장.
네, 이게 맞다. 그래. 6 마르코.
아, 마르코요? 전혀.
응, 엔드. 8 마르코 할 걸 그랬나? 쉽지 않네.
만니다.
아니다.
아헤이.
그렇지. 그렇지.
12,000입니다.
어우야. 응.
종류요?
큰일 났는데?
되게 8키로 넣는 거 어떨까요?
8키드? 괜찮을지도? 뭐가 잘 안 굴러가네.
<laughs>
근데 3개잖아.
네.
체력 절대 안 나오잖아, 이거는.
말이 안 되죠, 킬가가. 라이프가 4개인데.
그러면은 이거 등장했다고 할래, 그냥. 트리거.
아, 아, 네.
아까.
그럼, 아, 왜 이렇게 별로 같지? <laughs>
에라이. 너무 별론데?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아이씨.
8키도 넣어야겠는데요.
그러게. 8키드라도 넣은 거 아니면 안 되겠는데?
근데 8키도 넣을 거면 그냥 키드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그것도 맞아. 6 마르코. 6 마르코 한 번 더. 핸드가 한 장?
아,
에이, 똑같잖아. 7마르코. 이벤트. 젠장. 이걸 사라.
삼동으로 뭐가 있죠?
엔드. 마르코라도 잡았어야 되는데. 근데 예쁘다.
7,000리더요?
2000.
15,000리더요?
힝.
<laughs>
평균만 있었어도 안 됨.
번개 있어서 안 되는데요? <laughs>